할렐루야. 9월 25일 목요일 아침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바로 보시겠습니다. 역대하 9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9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말씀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하시고 마지막 12절 말씀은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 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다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 같은 것이 전에는 없었더라. 후람의 신하들과 솔로몬의 신하들도 오빌에서 금을 실어올 때에 백단목과 보석을 가져온지라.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전과 왕궁의 층대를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것들은 유다 땅에서 전에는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이 스바 여왕이 가져온 대로 답례하고 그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모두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더불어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방 여왕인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직접 찾아와서 솔로몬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하고 답을 얻는 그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 1절 말씀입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스바 여왕은 지금 어려운 질문을 하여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함이었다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바라는 이 나라는 현재의 지도상 국가의 위치를 설명한다면 사우디아라비아 아래쪽에 있는 예멘으로 지금 추측하고 여겨집니다. 그곳에서 여왕은 솔로몬을 만나기 위해서 낙타를 타고 이동을 하였는데 성경학자들은 그 길이가 무려 2400km 정도 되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2000km가 훨씬 넘는 그 거리를 그냥 이동한 것이 아니라 수많은 신하들과 선물들, 엄청난 선물들을 가지고 이동을 하였습니다. 참으로 지극히 정성스러운 모습으로 솔로몬 왕에게 나온 것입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에게 이렇게 찾아온 이유가 바로 솔로몬의 지혜와 지식에 대해 알아보고자 함이 위함이었습니다.
본문 말씀에 있는 것처럼 어려운 질문으로 시험하기 위해서 나와왔는데 이러한 의도와는 상관없이 솔로몬은 스바 여왕의 질문에 대해서 대답하지 못하는 것이 없을 정도로 묻는 말에 다 정확하게 대답을 하였습니다. 자, 이러한 솔로몬의 대답을 들은 스바 여왕의 대답이 반응이 본문 7절과 8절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데요. 스바 여왕의 그 고백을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합니다라는 그 고백으로 연결 지을 수 있습니다. 솔로몬을 향한 인간적인 칭찬과 찬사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솔로몬 왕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모습, 솔로몬의 지혜를 통하여서 솔로몬만 본 것이 아니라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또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이방 여왕이었지만 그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그 증거들을 솔로몬을 통해서 바라보게 되었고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스바 여왕은 사람의 지혜와 사람의 영광 넘어 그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을 보았고 그분께 경외하는 마음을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백성들을 통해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가 나타나는 것은 오늘 본문 솔로몬에게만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대표적인 성경의 인물들을 이야기한다면 창세기에서는 요셉, 다니엘과 세 친구, 그리고 느헤미야 등등 여러 믿음의 선지들을 통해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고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뿐만이 아니라 초대교회 성도들의 믿음의 흔적들이 기록되어 있는 사도행전 말씀에서도 믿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어지고 믿는 자의 수가 더하여졌다라는 말씀의 기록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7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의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감으로써 또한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게 됩니다. 또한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는 삶으로서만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이 일들을 통하여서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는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복음의 열매가 맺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스바 여왕은 솔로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또한 사도행전에서는 온 백성이 초대교회 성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인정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반드시 증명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자가 바로 증거되어진다는 것이죠. 솔로몬의 모습, 그리고 성경에 나와 있는 많은 믿음의 선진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닫는 바는 무엇입니까? 바로 나 한 사람의 믿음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나에서 올바르게 살고 믿는 자들의 퍼센테이지가 약 5%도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참으로 척박하고 척박한 지역이, 황폐한 지역이 바로 이 대구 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척박한 상황은 분명하지만 또 하나 분명한 사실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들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전해질 수 있는 그 기회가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믿게 됩니다. 하지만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다른 모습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들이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습, 우리의 삶의 모습이 바로 가장 좋은 복음의 전도지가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들으신 말씀을 잘 기억하시면서 우리 각자 삶의 자리에서 올바른 믿음의 발걸음을 옮겨 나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사랑의 주님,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복음이 증거되고 그리스도의 향기, 생명의 향기가 전해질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